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던 다윗을 묵상할 때 다윗이 처한 상황에 대하여 몇 가지 함께 생각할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따르는 군사만 해도 육백 명이나 될 정도로 많은 숫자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수가 함께한 것은 아니었지만 어느덧 그 숫자가 늘어나 사울 왕이 위협을 느낄 만큼 무시할 수 없는 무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을 대항할 의도로 모인 것이 처음에는 아니었지만 의도치 않게 사울을 피해 고통당하는 부모, 형제, 친척들과 환난당한 자들이 함께 모이다 보니 그 숫자가 그렇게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이 절에는 다윗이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을 따르는 수가 이렇게 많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다윗에게는 커다란 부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자기 혼자만의 문제였다면 쉽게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었던 것도 따르는 무리들을 생각하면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도왔던 제사장 아히멜렉 가문 팔십오 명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았기에 자기와 함께하거나 자신을 돕는 사람들의 안전에 대하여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팔십오 명만 죽은 것이 아니라 어른만, 제사장만 팔십오 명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의 부녀자들과 아이들까지 하면 셀 수 없이 많은 성읍 전체가 몰살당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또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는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유일하게 생존자 한 명이 있었어요. 그가 바로 아비아달입니다. 다윗이 어린 아이들과 부녀자들의 숫자를 합치면 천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과 광야에서 숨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울 왕에게 발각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에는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사 편의 내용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계속 도망하고 숨으며 또 그 상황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돕는 일을 멈추지 않고 진행하고 있었지만 사울 왕의 집요한 추격이 계속되면서 상황은 점점 더 나빠져서 십 광야 수풀로 숨어 들어갔지만 거기서도 십 사람들의 고발로 더 이상 숨을 수 없게 되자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오늘 본문 내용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생명을 다해 도움을 주었던 십 사람들이었다 할지라도 지금 자신을 도와 숨겨준 사실을 사울 왕이 알게 되면 십 사람들이 몰살당할 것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기에 저들이 자기를 고발하는 상황도 그저 받아들여야 했던 내용을 또 그 배경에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묵상해 보면 먼저 일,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에는 다윗과 요나단의 만남이 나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며 십광야 수풀 속에 숨어있던 다윗을 찾아가 믿음을 격려하는 요나단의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다윗이 사면초가의 상황에서도 요나단을 통하여 다윗에게 믿음을 잃지 않도록 은혜로 지켜주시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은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참으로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계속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려우면 저절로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빌 수는 있지만 기도한다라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죄의 본성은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은 모든 것을 다 해보아도 결코 하나님께 겸손히 도우심을 구하는 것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상에 비는 것과 그 하나님께 전인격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빌 수는 있어요. 그건 마음의 간절함이니까. 그러나 전인격적인 창조주 하나님께 빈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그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가장 절박한 상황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가장 먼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께 받은 최고의 은혜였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 응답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께 가장 결정적이고 위급하고 다급한 순간에 먼저 하나님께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이고 그가 빛의 자녀였기 때문에 빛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다윗의 큰 은혜가 있다면 바로 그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지지 않고 바로 그때 하나님 아버지 아빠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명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떠난 본질상 마귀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녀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삼 절에 보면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하려 하는 악인들의 공통된 특징 중 하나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통제받지 않는 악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아무리 악한 생각을 할지라도 그 앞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히 넘어설 수 없는 두려움의 선이 있는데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러한 세상 사람들을 경험할 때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하며 놀라서 당황하며 때로는 무자비하게 공격하는 저들의 모습에 심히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렇듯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무자비한 악인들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무시함으로 더 강해 보이려는 악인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당당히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이러한 다윗의 담대함은 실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는 어려서부터 체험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그 싸움에서 다윗은 이런 고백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갔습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다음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낙헌제란 영문 표현으로는 A sacrifice free will offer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하여 자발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다는 점에서는 감사제와 비슷하지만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건 받지 않았건 드려진다는 점이 달랐습니다. 감사제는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건데 내가 감사할 내용이 있으면 드려지는 것이지만 낙헌제는 내가 감사할 내용이 있든 없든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감사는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보답으로 드려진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함으로 드려진 다윗의 신앙 고백의 모습이었습니다. 성도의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미래에 대한 분명한 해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이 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와 같이 다윗은 지금 가장 절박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약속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에 당장의 눈앞의 상황 속에서 낙심치 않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안 보인다 하여 오히려 더 악하고 교만해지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실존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만큼 하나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능히 환난을 이겨나가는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매일의 기도와 예배 속에 다윗이 드렸던 이러한 낙헌제의 비밀이 동일하게 담겨지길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이 오늘 없을지라도 기꺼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앞서 당겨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비밀이 오늘 다윗과 같은 환난 속에, 다윗과 같은 광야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예배 속에서 낙헌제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할 때 그 찬양의 배경은 찬양의 내용만큼 그렇게 밝거나 그렇게 큰 기쁨의 내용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기쁨과 영광스러움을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으로 예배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 때가 지나고 다윗에게 약속하실 축복의 때가 왔을 때 다윗이 지난날 광야에서 감사했던 모든 내용들을 다윗이 왕궁에서 맛보게 하셨고 다윗이 승리함으로 맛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서도 다윗과 같이 지금은 광야에 있는 듯하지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오늘도 영광스럽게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낙헌제의 비밀들을 여전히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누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고백되어지게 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간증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